나와 내 가족의 건강 도우미가 되기 위한 사암침 공부. 지난 시간엔 울증이란 무엇인가 개론 함께 고찰해 보았는데, 그러니까 목울서부터 식울까지는 congestion 상태, stagnation 상태, depression 상태, melancholy한 상태로 인해서 각각의 장부가 상할 수 있다. 그럴 때 나타나는 특징적인 증상들 이제 각론으로 살펴봅니다. 각론 첫 시간, 목울, 견증, 흉협작통, 한열여학 등증을 호소하며 맥은 반드시 침삽하다. 잘 모르겠거든 가미소요산증 찾아봐. 사암도인께서 요법, 목울은 허인지라 탈해야 하나니 음곡 곡천을 보하고 경고중봉을 서하라. 간정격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키워드별로 목울이란 무슨 증인가 찾아보십시다. 목울, 나무 목자, 울체 울자. 동의학에선 전통적으로 간과 쓸개를 목기운의 장기라고 하잖아요. 그 목기운의 장기, 간담, 특히 간이 울체되었다. 이 그림 잘 봐주세요. 위, 췌장, 비장, 소장, 대장, 그곳에 얽혀있는 정맥들은 모두 다 간으로 유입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역류를 해요. 즉 위, 췌장, 비장, 소장, 대장의 정맥혈은 일단 흘러야 되잖아요. 흐르는 시스템 중에 그 경로 중에 간을 거쳐 가는데 간이 오지 말래. 그러면 역류하겠죠. 그러면 혈액이 이 간문맥 시스템의 포화 상태에 이르게 되겠죠. 그러면 흉협작통이 생길 수 있다. 즉 비장이 붓는다. 그리고 소장, 대장 이곳의 정맥도 포화 상태에 이르게 되면 정맥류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도핵승기탕증, 계지복령환증에서 복진을 하게 되면 우둘두둘한 게 복진으로 느껴지거든요. 만져지거든요. 그건 포화 상태로 인해서 정맥류가 생긴 것, 그리고 림프절이 부은 것, 그걸 말해요. 림프절이 부은 것, 예, 그렇습니다. 체액으로서의 림프액이 정체됐어요. 그걸 말해요. 정맥이 정체되면 림프도 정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장이 부어요. 왜? 역류돼서 혈액이 비장으로 거꾸로 유입되니까.
그걸 서의학에선 비장종대 enlarged spleen이라고 하고 동의학에선 흉협고만이라고 합니다. 즉 비장이 있는 부분 왼쪽 늑간을 눌러보면 아파요. 그리고 오른쪽 늑간을 만져보았을 때 아픈 건 쓸개가 부었거나 아니면 쓸개 염증이 생긴 거예요. 정 가운데 눌렀을 때 아픈 건 그것은 췌장이 붓거나 췌장에 염증이 생긴 거예요. 즉 간문맥 역류로 인해서 그것을 사암도인께서는 흉협작통이라고 한 겁니다. 한열여학, 사암도인께서는 학질과 같은 춥고 더운 증세가 발생한다. 동의학에선 다른 말로 왕래한열 혹은 한열왕래라기도 해요. 가미소요산증, 그래도 잘 모르겠거든 가미소요산증을 찾아봐 했으니까 가미소요산증을 찾아보십시다. 가미소요산증, 간 기능 부전 때문에 생기는 여러 증후를 말합니다. 가미소요산은 간 기능 부전에 따른 여러 증후를 다스리는데 그 중에 어지럽고 머리가 아프고 잠이 잘 안 오고 짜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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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은 분노, 안면 홍조, 오후의 상열감, 소요성 열감, 몸에 땀이 자주 나고 등짝으로 왕래한열이 있어요. 오한과 함께 으실으실 춥다가도 등짝이 화끈거려. 사지권태 피로. 여성들의 경우는 냉대하 색깔이 황색일 수가 있고요. 28일 기준으로 해서 점점 점점 빨라지는 경향이 있어요. 가미소요산증은 월경 이상 28일 기준으로 빨라지면서 몇 달씩 건너뛰기도 한다. 이게 가미소요산증이에요. 한마디로 간 기능 부전에 따른 간문맥 정체 때문에 생겨요. 간문맥 정체. 이 증은 간문맥 정체가 수반됩니다. 흉협고만이 나타나요. 사암도인께서는 여성들의 어떠한 병에 있어서 잘 모르겠거든 간정격서 하신 이유가 그렇습니다. 여성들의 병은 대부분 혈병이다, 혈에 관한 병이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무슨 병? 간문맥이 역류하는, 정체하는 병증. 그래서 목울이에요. 목울. 그런데 요법에 보니까 목울은 허인지라 달해야 하나니 통달해야 한다. 네, 이것은 뭐냐면 통하게 하라 이 말이에요. 음곡 곡천을 보하고 경고중봉을 쌓아라. 간정격을 제시하셨어요. 황제내경 소문 유권정기대론편에 보니까 목울 달지라는 말이 나옵니다. 목 장부가 체하면 그로 인한 병증이 나타날 때면 통하게 하라, 즉 달해야 한다. 목을 달지, 이것을 사암도인께서 인용하셔서 요법을 제시하신 겁니다. Liver portal vein hypertension에서는요, 간 문맥이 정체되는 증은 간 실증에서도 나타나요. 실증, 즉 간경변에서도 나타나고 간 기능이 허약할 때도 나타나요.
간경화 초기 증상에도 간정격 쓰잖아요. 만약에 이것이 중기로 접어들게 되면 간승격을 쓰겠지만 가미소요산증은 간 기능이 허할 때 쓰는 처방입니다. 이건 간허증이에요. 간정격을 쓰게 되면 이와 같이 막혔던 곳이 뚫립니다. 통하게 됩니다. 목울은 stagnation, congestion 상태에 빠졌다. 혈액이 역류하는 상태다. 고로 제대로 통하게 하자. 사암도인은 이건 간 기능 부전했다는 증이야. 간경변이라 할지라도 초기 증상일 수 있어. 이땐 간정격 써. 그러면 통한다. 목울, 흉협작통, 한열여학 등의 증을 호소하며 맥은 반드시 침삽하다. 가미소요산증이니 요법 목울은 허인지라 음곡국천을 보하고 경고중봉을 사하라. 간정격. 그러면 이어지는 시간에는 두 번째 증 화울, 이것 함께.